안녕하세요. 일천송우혁입니다. 음, 저에 대한 소개를 하기 전에 음, 저의 여러 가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음, 제가 좀 많은 부분을 조용히 지내고 굳이 말을 표현을 안 하고 오프라인상에서 만나는 분들에게 마음을 다하고 연결하고 하는 일들을 꾸준히 하다 보니까 이게 온라인상에도 제가 글을 쓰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는 한 분 한 분 이야기를 들어도 아직 흐름이 안 일어나거나 때가 아니면 그분들도 역시 그 상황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뭔가 개입을 하지 않고 그의 어떤 숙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제가 뭐라고 하지도 않을 뿐더러 어, 어떤 훈계나 훈수 혹은 이렇게 막 조언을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는 그의 흐름 속에 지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가 어느 정도의 흐름에 있는지 제가 질문을 살짝 드려봤을 때 그 질문에 대한 어떤 자각이나 알아차림이나 혹시 어떤 흐름이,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사람이 깨어날 때 아니면 자기의 무의식을 자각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는 음, 두 가지 부류로 나눠요. 아니, 세 가지 부류로 나눠요. 첫 번째는 그 흐름에 대해서 그냥 괴로워만 하면서 힘들어만 하면서 아니면 막 답을 찾으려고 무단히 애쓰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굉장히 많은 성과와 성공을 하신 분들, 그다음에 어떤 부분의 목표에 대해서 성과가 남들보다 더 뛰어났던 분들은 자기가 이제까지 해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의 세계나 관계의 세계에서도 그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노력해서 된다고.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여러 가지 사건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신기한 건 성과나 이런 부분에서는 플러스일지 모르겠지만 그와 반대로 내가 나라고 인식하는 것들에 대한 계속 어떤 상의에 씌어지다 보니까 반대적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나 마음의 세계나 관계의 세계나 이런 부분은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두 번째 분들은 음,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지만 뭔가의 열렬한 어떤 자기 사고를 좀 내려놓고 어, 새로운 어떤 것들에 대한 좀 받아들임이 있고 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시그널이 있으면 그걸 좀 찾아보고 시도를 해보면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저하고 어떤 대화를 하거나 어떤 뉘앙스를 살짝 제가 비춰줬을 때 그 부분에서 어, 좀 많이 맞물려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저 역시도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인연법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를 드리거나 어떤 상황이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거를 만들어 드리거나 관계성을 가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그 부분이 바로 보이차 클래스나 저와 함께하는 어, 마음 그리기 상담, 어, 그런 부분을 통해 스스로 자각할 수 있는 부분, 차를 마시면서 감각적인 걸 깨우면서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라고 하는 오온이 공하다라는 부처님 말씀, 참고로 전 종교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처럼 그와 함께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안내할 수 있게끔 관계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분들은 답을 원하려고 하면 괴롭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답이 아니라 여정을 중시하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분들입니다. 무엇이 이야기가 돼도, 근데 첫 번째와 비슷한 거는 남의 말을 잘 안 듣거나 자기 해석이 좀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건 비슷해요. 근데 세 번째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우리가 욕심을 내려놔라는 거는 욕심인 거를 자각하고 그 자각, 욕심이 나한테 일어나는 거를 몸으로 느껴봤을 때 욕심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과하게 막 이끌어내서 일어난 욕심들이 남과의 관계성이 깨지고 나 스스로를 불행하게 하고 힘들 수 있는 게 있어요. 사람이 실력이 뛰어나고 능력이 있거나 그만큼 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갈고 닦지 않고 어, 자신을 느-, 자각하지 않으면서 자꾸 남들의 삶에 관여하고 남을 강제하면서 나의 삶도 막 그래야 한다고 남들한테 영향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이게 욕심을 내려놓으라고 하면 또 안, 아무것도 안 한 분들은 이거는 그 욕심 안, 안 부리면 되지 않냐, 아무것도 안 하면 되지 않냐, 그게 아닙니다. 욕심 부리는 분들은 또 이럽니다. 욕심 부리니까 안 부릴 거야, 이게 아닙니다. 욕심을 부리는 게 괜찮지만 그 욕심으로 인해 일어나는 마음의 상태, 관계의 상태, 그다음에 내 삶의 어떤 이 몸의 상태, 질병의 상태, 여러 가지에 대한 상태가 계속 시그널이 오는 거를 느껴보면 내가 얼마만큼에 대한 그 행위와 언어와 관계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거를 알게 되는 게요. 머리가 아니라 몸 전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자각을 하는 게 두 번째 분들이 좀 느끼기 시작해요. 그래서 조금은 좀, 좀 기-, 개입했다가, 개입이 뭐냐면 남의 삶이 개입이 아니라 내 스스로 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해 몰랐던 것들에 대한 개입 혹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연결. 근데 세 번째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리고 남 말을 듣지도 않고 해석을 하고, 첫 번째 분도 해석은 해요. 두 번째 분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 우리가 어떤 게 일어났을 때 나의 그릇만큼 그게 일어나기 때문에 해석을 하면 해석이 일어나는 순간 내 그릇은 고정돼 버립니다. 일어난 일이 나한테 필요하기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힘든 일도 마찬가지고 좋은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좋고 힘든 게, 좋고 싫고가 원래 없는데 자꾸 내가 외부의 환경에 의해서 학습되어졌기 때문에 나는 되는 사람이야, 나는 무조건 성공했으니까 다음 것도 돼야 되라는 건 욕심이라는 거죠. 이번까지 성공했지만 다음에 성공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받아들일 필요가 있고, 매 순간 항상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나 혼자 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만든 어떤 음식이 있으면 그 음식을 평가해주는 대상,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평가, 그게 나의 음식만 가지고도 평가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가 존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분은 욕쟁이고 막 성격도 까칠한데 엄청 장사 잘 돼요 라고 하잖아요. 어, 그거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게, 그 욕에 대해서 사람들이 반응하는 거는 이 사람이 그 욕을 뛰어넘을 만큼 맛이 뛰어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역시 이 요리에 대해서 엄청나게 몰입을 하는 그 순간순간이 아예 몰빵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욕을 하든 뭐하든 괜찮습니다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렇게 여론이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왜? 이 사람은 욕을 하는 부분이 일부분인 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요리에만 집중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독하고 강한 게 아니라 독하고 좀, 좀 그런 분들이 사실상 성공한다는 부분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독할수록 내 스스로한테 뭔가에 대해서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꾸준하게 운동하는 거 어렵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맨날 먹었던 사람이 좀 조절하면서 줄이는 거 어렵습니다. 내가 이렇게 했던 패턴을 매 순간 새로운 패턴을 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 어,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우리 삶이 많은 부분, 어, 제가 좀 활동을 줄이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뭔가의 오프라인 속에서 지속적으로 연결하고 인내하고 관계를 가지면서 진심을 다하면서 아름다움이 일어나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통증과 건강이 좋아지고, 정말 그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에 제가 돈을 떠나서 어떤 프로그램이 일어나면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계속 마음을 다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온라인에서 글을 쓸 때 가끔씩 이게 온라인으로 글을 쓸 때는 제가 뭔가 해야 한다, 뭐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이렇다 막 이러면서 몸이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좀 강하게 표현이 일어나더라고요. 저 역시도 제가 스스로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게 글로 전환될 때 제가 의식이 붕 뜨고 좀 가르치려는 그런 부분에, 어, 제가 많이 정말, 어, 좀 <laughs> 재수가 없더라고요. 어, 사실 솔직히 인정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제 마음이 그런 게 아닌데, 어, 저 역시도 글을 쓸 때 제가 좀, 음, 그런 여러 가지 부족한 부분에 있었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고, 앞으로는 글을 쓰거나 이 행동을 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일관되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제가 워낙 좀 독하게 수련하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막 하고 돈도 진짜 많이 쓰고 많이 또 당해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좀 강한 부분이 옛날에 많이 있었어요. 지금은 사실 오프라인에서 보면 알겠지만 전 항상 지금도 배우러 다니고 부족함이 느끼지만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 저도 하나의 단편이라서. 하지만 그 좀 뭐랄까 그 이런 여러 가지 막 요즘에 뭐 방시혁, 단월드, 어? 민희진, 민희진 사건 여러분 아, 진짜 둘 다 비슷비슷합니다. 우리가 누구 편 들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코로나 백신부터 해서 정말 숨어있는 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을 좀 못 드리는 게, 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막 뭐, 뭐 뭐지? 그 천공, 어? 방시혁, 단월드, 뭐, 그보다 부터 허경영, 이렇게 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현혹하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마음수련도 마찬가지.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방식이요. 진짜로 방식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에 제가 좀 충돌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게 맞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방향성이나 흐름이 내가 맞다가 아니면 아니라니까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여정을 통해서 답이 아니라 여정과 과정을 찾아가는 거에 대해서 호흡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우리 direction 공간인식이 일어나고 시야를 보는 것들이 일어나고, 차를 마시면서 그 순간순간에 내 의식이 안정되면서 횡격막이 이완되면서 눈이 흔들리지 않으면서 마음을 다해서 전달하는 그 하나하나의 어떤 패턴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이 부분에 지금 너무 좀 강하게 표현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음, 여러분, 음, 저도 부족한 사람이고 제가 그 글을 제가 제삼의 입장, 제가 진짜 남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너무 재수가 없어서 오늘 이렇게 어, 말씀 올리고, 앞으로는 힘이 될 수 있는 거, 그리고 어, 진솔한 어떤 마음, 그다음에 제가 어, 가르치는 어떤 언어 조심하고 좀 하나하나 마음 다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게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세 분의 사람이 있다고 했죠? 오늘 방송, 오늘 이 녹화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는 성공한 분들, 어, 성과에 있었던 분들이 좀 못 내려놓는 부분에 대해서 살짝, 그다음 두 번째, 어, 마음이 열리고 연결이 되면서 그것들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그 흐름 흐름 하나하나를 알아가는 분들, 세 번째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 어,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한다면 그 삶이, 그 운명이, 그 조건되어진 것들이 그냥 그렇게 스르르 쳐질 뿐입니다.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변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끊임없이 변하고 끊임없이 나를 자각하고 계속 거듭났을 때, 받아들였을 때 계속 진화하면서 더 깊어지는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어, 모니터가 꺼졌네요. 음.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되고, 앞으로 제가 어, 온라인 컨텐츠는 제가 많이 약한데 온라인에서 하나둘씩 언어, 언어, 영상, 어떤 글귀나 이런 것들을 조금씩 안내해드리는 부분으로 나누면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앞으로 받아들임에 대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삶에 대해서 어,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생겼으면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